아, 시미켄님, 우리 진짜 1억입니까?
형 알지?
형 알지. 내가 형을 모를까봐 우리 그저께도 만났었잖아. 아닌가? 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ULU 게임즈에서 나온 아르카 모바일입니다. 게임보다 광고가 더 유명하죠. 중국 양산형 게임이라서 웬만하면 리뷰 안 하려고 했습니다. 왜냐고요? 다 똑같거든요. 하지만 우리 남정네들의 빤스를 훔친 사나이, 우리 시미켄님과의 의리로 출동했습니다.
초특급 아르카 모바일 아르카 RPG 아르카.
자, 광고 보고 오셨는데요. 시미켄님 귀엽네요. 자, 요 게임인데, 요 게임은 그냥 자동형 게임이에요. 자동형 게임인데 뭐 중국 양산형 게임들의 특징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VIP 시스템이 있다. VIP 시스템으로 차등을 둔다. 그래서 현질러들이 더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VIP가 6단계까지 보이고 있는데, 저는 일단 VIP 있는 게임들을 좀 거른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죠. VIP가 보이고 있고요. 이쪽 탭에 보시면요, 상점이 지금 상점부터 여러 가지가 열려 있는데 여기에 레벨업을 하면 덕지덕지 붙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레벨당 어떤 컨텐츠가 열리는지 보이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도 있어요. 슬롯이 굉장히 지저분하게 보여요. 그래서 게임하시는 분들이 여기도 보면은 뭐 전직도 있고 캐릭터도 있고 스킬도 있고 강화도 있고 불씨도 있고 정령도 있고 탈것도 있고 도감도 있고 합성도 있고 진짜 무지막지하게 모든 게임들을 합쳐놨는데, 지금 현재 여러분도 화면에서 보이시겠지만 이펙트 효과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눈뽕이 굉장히 심해요. 심한데 요걸 설정해서 제가 끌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했는데 이 이펙트 효과를 끄는 설정이 없어요. 그래서 눈이 굉장히 아프고 특별히 컨트롤은 필요가 없습니다. 뭐 장점이라고 한다면 바쁜 현대인들이 게임할 시간 없으니까 트라 같은 거 수동 게임인데 얘는 그냥 돌려놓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바쁜 현대인들이 하면 뭐 괜찮을 법 싶은데 요즘 시대에 중국 양산형 게임들이 이제 잘 안 먹힌다. 시미켄님 광고빨이 이제 끝났다고 저는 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귀엽게 광고 잘 찍으셨는데 게임은 어쩔 수 없어요. 게임은 게임으로 평가를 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캐릭터에 가시면 전직 시스템이 있습니다. 전직을 할 수 있는 게임으로 나와 있고, 일반 법사, 암흑법사, 빛의 법사, 열혈법사, 화염법사로 스킬들의 다양성을 좀 추구를 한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펙트가 너무 눈이 아파서 이 화면을 오랫동안 쳐다보고 있을 분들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 다음에 강화 컨텐츠도 있어요. 강화 같은 경우도 빛 효과라는 걸 줄 수가 있는데요. 이 무기를 강화 3급, 5급, 7급, 9급, 11급, 13급으로 올릴 때마다 캐릭터 외형에 이 빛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강화 효과를 보이고 있고, 중국 양산형 게임은 좀 외형을 중시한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탈 거, 탈 것도 보시면 탈 것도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현재 1일짜리를 줬어요. 얘를 추가를 하시려면은 다이아를 써가지고 추가를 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많은 탈 것들이 있고 탈 것들이 멋있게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이 친구는 투력을 올려주면서 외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밖에도 뭐 똑같아요. 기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령 있는 거 보이고요. 탈 거 있는 거 보입니다. 도감은 몬스터 도감이에요. 몬스터 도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지금 몬스터 도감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합성 시스템인데 합성 시스템은 이 재료를 넣어서 원하는 재료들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힘의 열매, 랜덤 열매, 민첩의 열매, 지성의 열매, 인내의 열매 이렇게 올릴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정령도 합성을 할 수가 있고요. 장비도 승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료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뭐 초반에는 굉장히 괜찮을 거라고 보여요. 컨텐츠가 많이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 많은 컨텐츠는 아니고 빨간불들만 잘 쫓아다니시면 돼요. 상점에 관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직접 보시고 캐릭터로 들어가 보시면 참 제가 한 가지 놀랐던 게 포인트가 있는데 이거 뭐 리니지인 줄 알았어요. 포인트를 찍어서 해당 포인트별로 힘을 올리면은 뭐 최대 공격력이 올라가고 생명이 올라가고 민첩을 올리면 방어가 올라가고 생명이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보이고 있는데 그냥 자동으로 추천을 누르는 게 좋은 거 싶어요. 저는 이제 힘법사 하려고 힘에다 몰빵을 해버렸더니 무슨 문제가 생기냐. 우리 아이템을 착용할 때 이 친구들이 깜짝 놀랐던 게 <laughs> 아이템의 능력치가 있더라고. 능력치가 보시면은 지금 제가 못 차는 장비를 보셔야 돼. 못 차는 장비는 왜 못 차냐면 포인트로 장비를 착용하시려면 힘 76, 민첩 38, 지성 88, 인내 45를 골고루 올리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 곳에 몰빵하다 보면은 장비를 못 착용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자, 여기 1일 탭으로 가보시면요. 1일 미션 기간 한정 자원 회수가 있습니다. 1일 미션 같은 경우는 하루의 숙제로 보시면 되고요. 완료를 해주시면 돼요. 아마 100레벨까지는 금방 찍으실 거예요. 한정 이벤트인데 약간 자동형 방치형 게임이다 보니까 이제 하루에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요일별로 정해져 있습니다. 대부분 20시부터 시작하는 거 보이시죠? 이게 직장인들을 위한 과금러들을 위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자동 돌려놓고 퇴근해서 한두 시간씩 컨텐츠만 해라 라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게임을 하실 분들은 일일 미션이나 기간 한정 이거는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은 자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양산형 게임들과 크게 다른 점은 크게 없어요. 그래서 게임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뭐가 이렇게 복잡하냐 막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한 1시간 2시간 플레이 해보시면 금방 적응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시미켄 형님이 <laughs> 광고 해가지고 저도 기대는 솔직히 안 했어요. 왜 게임만 보면 기대는 안 했는데 광고 잘 봤습니다. <laughs> 제 이상 제이였고요. 제이의 평점은 아시겠지만 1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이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이에게 큰 힘이 되시는 거 알고 계시죠? 감사합니다.